귀마 대 귀마. 대한장기협회 방송 보시는 분인가 보다. 자, 상대분 첫수 좋았고, 아무래도 이 클랜이 클랜이다 보니까 정형포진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 저도 정형포진을 해서 이분이 배운 거를, 방송을 보고 배운 거를 활용할 수 있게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아, 이 공격을 배우신 건가? 이거는 어, 양차합세 작전을 할 가능성이 되게 커요. 이 상이 나오면서 이쪽 병을 지켜주러 못 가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쪽을 하나 상이 나가서 때린 다음에 이쪽 차가 나가서 이 자리 와서 이렇게 대국을 전개하는 게 좋습니다. 네, 차가 나가고. 아, 뭐야. 누가 이렇게 공, 장기두라 그랬어? 자, 일단 귀마가 나갈게요. 귀마가 귀마 포진에선 축이니까 이렇게 두고, 이 자리 뒀을 때 음, 여기서 이렇게 오는 수도 있고, 뒤로 와서 묶고, 뒤로 와서 묶었을 때 공격 수단이 없다. 옆으로 갔을 때 찾기를 확보해 줄 수 있고, 그렇다고 제가 뭘 이득 볼 수도 없다. 그러면 뒤로 가서 기물을 묶는 게 제, 저한테 더 좋을 것 같고, 차가 이 자리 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양포 분할을 할 예정인데 일단 이렇게 두고, 이따가 여기 조심해야 돼요. 상장군에 이 차가 떨어지는 거 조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포를 바로 뒤로 넘길 건데 그때 뭐 어떤 수가 있는지 한번 봐야 되고, 한번 이렇게 훑어보고 그 다음에 행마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뛰는 기물이 아닌 다른 기물이 있을 때는, 이렇게 걸어 다니는 기물이 있을 때는 포를 이렇게 넘길 수 있다, 이런 것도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지금은 차가 한 칸 들어서고, 이걸 잡으면은 마가, 아, 상이 이렇게 뜨면서 일단 죽는 거였죠. 일단 대, 이거 어떻게 둬? 일단은 안궁하겠습니다. 옛날 장기가 됐다. 옛날 스타일 장기가 됐고, 아, 지금은 차가 이 자리 와서 반대로 넘으려고 할 것 같은데 뭐 별다로, 별다른 수는 저는 안 보입니다. 일단 안궁할게요. 아, 지금은 포를 이렇게 넘길 수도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그건. 대차하고, 일단 여기선 대차를 하죠. 대차하고, 네.
되게 소극적으로 두시는구나. 그러면 상이 일단 변으로 나가서 이쪽 세 번째 줄을 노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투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그런 진영들은 이쪽 세 번째 줄하고 왼쪽에 이 귀마 왼쪽 왼, 위에 일단 마 위쪽에 있는 마가 있는 세로 줄을 잡으면 좋다. 뭐 그런 거 어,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아요. 음, 그러면 일단 여기 가서 이건 차가 반대로 넘겠다는 건데 일단은 포도 넘어가고 궁 이렇게 일단 틀어 놓으면은 편안한 자세가 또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여기서 이제 싸움을 붙이죠. 자, 여기서 포로 이걸 못 먹는다고 생각을 할 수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궁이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 궁을 빨리 틀어 놓으면은 여기서 불안감이 생길 거예요. 음, 아마 뭐 이렇게 두면 포가 이렇게 넘으려나요? 그러면 그때는 뭐 차가 빠지면 되, 되니까 별로 상관이 없고, 가만히 있으면 제가 이제 먹고 올라가니까 이렇게 취하고 올라가고 사선 차의 고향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거 들은 것 같아요. 일단은 궁이 제가 틀어야지 이쪽 포를 활용할 수 있어서 포가 일단 들어, 아, 궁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궁이 들어가고 사선 가서 마머리를 눌러도 자신 있다 이거죠. 근데 저는 여기서 이렇게 둘 거예요. 요렇게. 그러면 포가 이제 거니까, 포가 말을 거니까 유리하죠. 아, 뭐야? 일단 상을 한번 노, 노려볼게요. 그러면 들어간다. 그래서 이렇게 둔다. 상을 달라고 하면, 이렇게 달라고 하면 먹는다, 먹는다, 마가 피한다. 그런 수가 있네. 쏜다, 가 넘는다, 들어간다. 일단은 말을 잡고 싶은데 말을 지켜주고 있는 근거가 상. 상을 잡고 싶은데 상을 지켜주는 근거가 포가 이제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그 근거들을 없애는 수를 지금 수읽기를 해야 됩니다. 때려? 차가 한 칸 들어서는 수도 있는데 이거는 포 넘기고 나중에 견마차면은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좀 두기 힘들 것 같고, 지금은 요렇게 죽이는 것보다 요렇게 변으로 하죠. 그러면 일단은 말을 지켜주고 있는 상을 없애죠. 그러면 나중에 포가 이 자리로 와서 귀환을 막는 수, 그거 조심해야 되고요.
아, 마가 떴다. 어, 요거는 또 이렇게 마가 어디를 가? 여기. 일단 마의 행로를 또 줄이는 수를 두고, 그러면 일단 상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그걸 이제 병을 쫓으면은 상을 잡게 되죠. 이분이 나온 거는 귀마로 이제 돌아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자, 일단 포가 넘어서 상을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포를 믿고 이렇게 두면은 마가 변으로 간다. 그때 마의 변, 변을 막으면 마가 갈 데가 없다. 좋아요. 일단 이렇게 잡자고 하면은 마가 변으로 갔을 때 딱 옆에를, 옆자리로 가버리면 마가 이 자리랑 이 자리밖에 없는데 갈 데가 없죠. 일단 상을, 상이 지켜주고 있는 거, 이것만 지금 막으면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이거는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두면은 되죠. 자, 이제 또 뿌리를 또 없애러 어디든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 어? 아, 이걸 올린다? 이렇게 두겠다? 일리 있네요. 그러면 이 자리를 막으면 돼. 잠깐만요. 여기를 그냥 때려버릴까요? 장군을 먼저 치고. 아, 상에 이렇게 뜨겠다. 그것도 일리 있네요. 어? 그러면 이걸 잡, 잡는데? 그러면 대신에 마가 이제 피할 수 있는 길이 생겼네요. 다음 수로 저도 이쪽 마가 이렇게 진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는 포로 잡으면 마로 이걸 잡겠다 이런 뜻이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줘볼게요. 아, 근데 포가 앞으로 넘는 수가 있다. 어? 그럼 여기선 일단 이 부분으로 힘을 주는 걸 이제 막아주러 이렇게 가고, 뭐 여차하면 마도 주죠. 마 줘도 이제 궁성이 이쪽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음, 잡고, 차가 이 자리로 뜨면은 이 포가 일단 움직여야 되겠죠?
잡고 일단 이 포가 움직일 거예요. 하포? 아, 여기서 잠깐만요. 일단 이렇게 차를 한번 쫓아볼까? 음, 그러면 일단 이렇게 두고, 여기 앞장군 치겠다는 겁니다. 아, 이렇게 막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뭔 수가 좋지? 그냥 이걸 줘? 자, 그냥 이렇게 둘게요. 상을 잡으면, 아, 병을 먹고 나면 제가 이 병이, 이 졸이 죽으니까 그래서 안 잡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둬서 포달라고 하고, 아무래도 궁성, 이제 제가 포를 쓰면은 궁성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뭐 이쪽, 이쪽으로 장군 치면 사로 막을 수밖에 없고, 그때 이렇게 달라고 포가 달라고 하면 포가 옆으로 넘을 수밖에 없고, 그때 귀장 치면 가운데로 오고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자, 한번 아까 그 부분 한번 볼까요? 여기서 여기서 조를 병을 잡았다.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두겠죠? 그리고 나면 이렇게 뭐 막아야 되는, 막겠죠? 아니, 이거 아니면 뭐 이건데, 이거라고 봤을 때 요렇게 둔다. 그러면 일단은 뭐 포가 옆으로 피하던지 아니면 궁이 들어오는 거는 또 뭐 궁이 들어오는 거는 이게 좀 아프니까 부담될 것 같고, 근데 그때 이렇게 넘긴다? 뭐 이 정도? 장군 치면 가운데 잡고, 근데 이수가 있으니까요. 어찌, 어찌됐든 손해를 보니까 이쪽 포가 좀 <clears throat> 궁을 위협을 하면 좀, 어, 행마가 좀 불편해지기 때문에 일단 제일 위협이 되는 행, 기물을 못 움직이게 하는데 수를 쓰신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또 다음 대국 넘어가 볼게요.